영롱스. 피스타치오 카라멜 크림빵? 뭐지?
어. 음, 대박. 음, 음. 음. 빵이 부드럽고 쫄깃하진 않은데 부드러워요. 모닝빵 식감인데 약간 축축한?
이건 택배 배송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
음,
피스타치오도 들어있어요. 피스타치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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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너무 맛있다. 음, 맛있어. 와. 어, 맛있어. 뭐야. 너무 맛있잖아. 음, 음. 근데 원물 맛이 진하긴 한데
약간 물에 탄 맛이 나요. 간이 짭짤하지 않고 슴슴해서 저는 좋아요.
아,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와, 너무 맛있어. 근데 크림빵은 냉동실 들어가면 맛이 없어요, 빵결이.
그래서 한 큐에 먹어야 돼요.
음, 맛있어.
빵이 맛있어요. 올 말차 브라우니 레어 치즈케이크.
에이밍 말차랑 잘 안 맞는데 그래도 레어 치즈는 맛있겠지? 라고 생각해서 시켰어요. 오, 냄새 좋아. 오. 어. 오. 오. 어. 오. 대박. 대박적, 대박적.
<gasps> 너무 예쁘다. 한 입에. 아, 아. 음. 올 말차 페레로로쉐 쿠키랑 초코나무숲 쿠키는 말차 맛이 다 텁텁하고 그래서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조금 더 가벼워요. 산뜻해요.
그리고 약간 치즈 맛이 더 많이 나요. 치즈.
음. 음. 그리고 겉에 이 말차 초콜릿 코팅은 쌉싸름해요. 음, 맛있어. 아니다. 맛있어. 너무 좋아. 행복해. 브라우니를 좀 제대로 먹어봐야 되는데. 아. 어. 브라우니가 그렇게 막 쫀득하거나 이런 식감은 아니에요.
그 쑥 민트스 레어 치즈 안에 들어있는 쑥 브라우니가 더 쫀득했어요.
음. 다행이야.
크리미 녹차 푸딩 그 녹차 맛이 더 진해요.
어, 이거는
약간 순한 맛?
올말차랑 초코나무숲 말차 맛이랑은 아예 달라요.
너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오늘? 슉. 우후후후후.
음, 음. 크림치즈 생크림. 아래가 진한 크림치즈. 음. 크림치즈 맛 진짜 진해요. 아래 크림치즈는 진짜 진한 맛이 나요. 약간 꼬리꼬리한 맛? 필라델피아 그 맛은 아니고.
크림치즈 생크림은 너무 맛있어요.
음, 음. 음. 와, 맛있어.
음.
레드벨벳 맛은 아니에요. 레드벨벳은 코코아 맛이 약간 나야 되는데 전혀 코코아 맛은 안 나고, 제가 피넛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보고 샀어요.
부드러운 피넛버터 크림 and
카라멜 커스터드. 오.
아.
아래 이렇게 아몬드가 박혀있어서 식감이 좋고 카라멜 커스터드도 있거든요. 그래서 맛이 되게 고급스러워요.
음. 안 느끼하다.
근데 레드벨벳 생크림 빵보단 느끼한데 피넛버터 치고 안 느끼해요.
음, 음, 음. 와, 너무 맛있어. 그 스키피 땅콩 크림 있잖아요. 그 맛이에요. 음, 음,
초코 맛은 안 나는데? 음!
음.
빵에서 초코 맛이 강하진 않은데 향이 약간 나요.
음. 와, 진짜 맛있어요. 근데 끝에 달아요. 이 카라멜 커스터드 때문에. 음.
맛있어. 십 초만 돌려볼까? 십 초 쓰. 와. 초코 맛이 녹차 맛보다 강하다는 말이 많아가지고 안 먹었는데 진짜 작죠? 이게 구천오백 원이에요.
원래 초코나무 숲도 사고 싶었는데 그건 팔천팔백 원이어가지고 이렇게 손바닥만 한데, 그래서 초코나무 숲은 포기했어요.
일단 딱 씹었을 때 되게 바삭해요. 눅눅하지 않고. 그리고 피스타치오 견과류가 많이 들어가지고 식감이 되게 좋고 피스타치오 맛이 되게 진해요. 고소한 맛.
크림은 원물 맛이 난데 약간 너티한 맛은 좀 없고 좀 약간 가볍다?
좋은 쪽으로.
음, 음. 피스타치오가 그냥 가득 들었어요. 아껴 먹어야 되는데 많이 기름지진 않아요.
이건 비주얼이 좀 그런데 에쏘 초코칩. 오.
이게 마지막에 커피 향이 확 나요. 쭈롱 베이커리 에스프레소 초코칩 쿠키랑 되게 비슷하다.
되게 비슷해요, 맛이. 음. 음, 음. 음.
조금 덜 달아요. 그리고 커피 향이 더 진하다.
음, 음, 음.
보글보글 고추 듬뿍 넣었어요. 맛있다, 소스. 근데 이 토마토탕에서 내가 만들었던 마녀스프 맛이 나. 찹쌀 도너츠. Good. 아주 좋아. 바닐라 피칸 카라멜 쿠키.
음, 바닐라 페이스트. 쫀득쫀득해요. 근데 카라멜 맛이 진하지는 않아요.
식감이 킥이에요. 맛 말고 식감.
음. 단짠. 뭔가 음, 강추는 아니에요. 뭔가 쫀득해서 식감은 좋긴 한데 카라멜 맛이 진한 건 아니어서 약간 애매해요. 음, 카라멜 맛은 거의 안 나요. 약간 메이플 맛이 강해요.
동생이 태국 여행을 갔다 왔는데 이거 제 선물이라고 사왔어요. 귀여워.